예. 뭐 이건 고노다로 차기 일본 총리 선호도 1위. 예. 그 다음에 요 상파전, 예. 이게 이제 반미 아베빠고 기시다, 예, 둘 다, 예. 이 기시다는 반미 아베빠는 아니지만 반미 아베빠 성향이 짙은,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야권 분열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게 반미 아베빠고 여자애는, 예, 둘의 사실상, 예, 고노가 반미 아베빠 둘과 맞싸우는 양상, 최대 파벌인 이 반미 아베빠가 둘로 갈라진 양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뜬금없긴 한데 최근 각국 대통령은 좀 뚱뚱한 사람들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는 미국 역사에서 매우 드문 비만 대통령이었고 영국 존슨 총리도 한 뱃살하네요. 차기 주요국 지도자들 보니까 독일의 라세트, 한국의 윤석열도 덩치가 크죠. 일본 차기 총리 후보군에선 이시바 시게루가 좀 뚱뚱하네요. <laughs> 아, 이런 것까지 또 이렇게 관찰하는 분이 있었군요. 아, 재밌는 의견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부시, 우리 바이든은 아니잖아요. 예, 바이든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메르켈 총리 후임의 라세트 주지사 지지. 예, 라세트, 예, 벨기에. 아, 저 위키피디아 보니까 핏줄이 벨기에, 프랑스어를 잘 구사하는 왈롱주. 예, 그래서 그 이주자 문제. 인드라가 이제 독일 가보니까, 예, 가장 큰 이슈는 터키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가 제일 커요. 독일에서 이주 노동자면 이제 한국에서는 우리 제주동포라면 독일은 터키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게 터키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이 메르켈하고 이 라세트가 메르켈의 지지, 이 노선을 지지했어요. 저는 이런 면에서 아니 그게 우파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독일 시민이 된 이 터키인을 잡지 못하면은 우파가 정권을 잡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예, 이런 점들을 적극적으로 풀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드라는 이 이주노동자 부분을 그 과거 5급 담당 노동자일 때 그때부터 이렇게 좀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인드라가 여기에 대해서 약간의 전문가적인 식견을 말씀드린다면, 전 세계 어떠한 이주 노동자 정책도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독일이든 일본이든 대부분의 나라에서 보통 회전문 정책이라고 하는데 성공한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근본적으로 이주노동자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소하는 것은 어디 나라도 성공하지 못했다. 단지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이제 나가자. 이런 면에서 여러 가지 조치들이 나오는데 그게 잘 성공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게 또 각국 특히 유럽에서 불만이 등장한 거죠. 그래서 요 문제를 잘 풀어가는 것이야말로 우파의 길이다. 자유우파의 길이다. 이런 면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이주 노동자 때문에 자유의 파쇼가 요거를 집중 공략합니다. 예, 자유 파쇼는 노골적으로 인종차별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 이슬람 이주자 노동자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예. 우익 파쇼는 입국 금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저층 노동자들의 지지를 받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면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극화가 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중산층의 그런 어떤 고립이 심화됩니다. 네, 이 양극화, 좌우 파쇼의 준동을 막기 위해서는 메르켈의 정책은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이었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불가피했다. 이런 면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인드라는 이주 노동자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물론 비판할 게 많단 말이에요. 저에게도. 근데 딱 요 정도까지만 인드라가 전문가적인 얘기를 하고 말겠습니다. 예, 딱 거기까지, 여기까지만요. 예. 카시아님 어서 오세요. 테니 반미 아베바 사나의 면상보니 과거에 면도날 좀 씹어본 듯. <laughs> 아이, 그렇게 좀, 예, 뭔가 이렇게 사진에 일부러 저렇게, 예, 이미지 메이킹을 했지 사나에가. <laughs> 예, 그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면 해맑게 웃는 이거 내일 방송할 분량인데, 예, 이미지 사진을 뽑을 때 일부러 가장 싸나워 보이는, 예, 인상이 좀 더럽게 보이게 일부러 저렇게 사진을 빠를 잡은 거예요. 예. 우리 태니님도 되게 순한 인상이신데 인드라 직접 만나봤을 때, 예? 태니님 중에 사진 중에서 가장 막 그냥 인상 쓰는 사진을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은열이님 사나이 하니까 강남스타일. <laughs> 아, 역시 또 우리, 예. 은열이님 누구나 외모 비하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여기까지, 예, 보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